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도 이어서 공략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공략이라기보단 이제는 그냥 게임 플레이 영상이 됐네요. 저번에 고통의 도시에서 너무 고통을 받아가지고 <laughs> 이제 좀 겸손하게 공략, 그러니까 제목만 공략이고 이제 좀 겸손하게 그냥 게임 플레이 방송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거 무슨 나를 막 찾으려고 애들이 혈안이 돼 있어. 내가 한 명 잡고 숨고 잡고 숨고 이렇게 천천히 가는데 막 동서남북에서 애들이 한 명씩 튀어나오니까 갈피를 못 찾겠네. 어쨌든 고통의 도시 미션을 마쳤고요. 폴 드플레르를 제가 잡아서 감옥에 쳐넣었죠. 고문실로 갔는지 뭐 어쨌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 다음 미션은 이제 골든패스 미션이 하나 있고요. 이 골든패스 미션을 하기 전에 저기 뭐시야 여기 성을 한번 점령하러 가볼까 해요. 그리고 성을 점령하러 가기 전에 일단 성을 점령하러 가기 전에 일단은 이 남부를 한번 싹 클리어를 해야죠. 성을 점령하러 가기 전에 여기를 가서 이 선전 포스터와 마니차를 획득을 하고 그 다음 위로 올라가서 성을 공략한 다음에 롱기누스 미션까지 완료를 한번 하고 그 다음에 골든패스 미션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 아까 방금 아미타 미션 이후로는 이 남부에서 이제 할 게 없는 것 같아요. 어이구, 빠른 이동으로 처음 왔네요. 티르사라는 곳을. 제가 봤을 땐 좀 그래요. 이제 중부로 넘어갈 것 같아.
Those men with the hoods, they are not like the rest of the army. They're faster, deadlier.
일단은 여기 있는 이걸 뜯고 여기 마니차를 찾으러 저쪽 방향으로 한번 내려가 봅시다. 이쪽에 차가 있던데, 그지? 그래요, 차가 이쪽에. 오프로드카. 이쪽으로 가도 되나?
오, 빨라, 빨라. 왠지 모르겠는데 느낌이 약간 빠른 느낌. 여기서부터는 쉽고 간편하게 waypoint 자동운전을 한번 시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왜? 아, 바로 왼쪽을 꺾어줘야 되는구나. 마니차가 저 위에 있네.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 요래 요래 요래. 으차. 아마 이쯤 그래플 타고 찍고 올라가는 데가 있을 텐데. 잠깐만. 그럼 어디로 올라가라는 거야? 뭐요? 잠시만요. 맵을 한번 봅시다. 이렇게 해서 걸어 올라가라는 건가? 아닌데. 뭐지? 저 위로 어떻게 올라가? 저쪽으로 해서 올라가라는 건가? 건너야 되나? 어? 그래. 약간 길을 좀 헤매고 있죠? 어휴, 독수리. 멋있네. 아, 너무 돌아가는 느낌인데. 저거 하나 돌리려고. 호랑이나 만났으면 좋겠다. 돼지야! 이제 돼지는 쓸 일이 없지만 가는 길에 심심하니까 카르마 5포인트라도 소중하게 모아서 쓰겠습니다. 저 뭐야? 오, 20포인트. 비싼데. 야, 독수리 멋있다. 검독수리. 자, 이제 40개 중에 15개. 절반에 가까워지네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제 <coughs> 저쪽을 공략하러 가려면 일단 이 위로는 못 뛸 것 같고 성이랑 가까운 곳으로 이동해야겠네요. 성이랑 가까운 전초기지가 어디 보자. 그나마 가까운 게 그래도 여기? 이제 성을 한번 본격적으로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기 전에 교역소에서 무기랑 이것저것 충전 좀 하고, 아, 풀잎도 모아가야겠다. 적이랑 동물 태그하는 풀잎도 모아가야겠네요. 빨간색, 파랑색 잎을 모아서.
오, 오, 파마스. 오, 오와. 뭐 많이 나왔어. 오토크로스 내가 좋아하는 건데. 내가 그렇게 가지고 싶었던 바로 그 아이템. 빨리 궁금하다. 빨리 사봐야지. 자동 석궁. 별로 안 좋구만. 이거 파마스라든지 MP5는 FPS 게임에서 많이 나왔던 거죠. 성능은 굉장히 양손무기 치고는 굉장히 꾸지네요. 어딨어? 오, 한손무기, 한손무기. 아, 여기 있다. 오, 오, 이거 좋아 보인다. 와, 망원경도 달 수 있네. 일단 비싸지만 한번 스페셜 무기라니까 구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석궁 짜져. 이젠 내가 너의 자리를 대신하겠다. 광학조준기. 좋은데. 반사조준기. 데미지도 괜찮고. 빨간 건 줄어드는 거겠지? 레드 도트 조준기가 좋네. 아, 빨리 써보고 싶다. 자, 일단은 다 샀고. 오케이. 자, 이제 성을 점령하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야, 개 좋아. 뼈, 우와. 토, 토, 토. 이거 석궁보다 훨씬 나은데? 연발 석궁이야, 연발 석궁. 개쩐다. 그럼 한번 이 능력을 한번 활용해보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를 타고 넘어가서 가볼까? 저 차 어딨어? 저 위에 있네. 저 차를 잡아 타고 가서 한번 성을 점령하러 가보도록 할게요. 저기 있는 거 보니까 오프로드 코스인가? 어? 한번 쏴봐야겠다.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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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 오, 개쌤. 오, 토, 토, 토. 이야. 곡궁보다는 명중률은 좀 낮지만 연발로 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고, 어쨌든 원거리를 저격할 때 저는 이제 저격총이 있으니까 굳이 곡궁을 쓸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연발 석궁이 좋을 것 같네요. 사실 좋은 건 잘 모르겠고 그냥 다 갖고 싶었어. 그냥 왠지 갖고 싶었어. 아니 맨날 게임하는데 석궁 화살했는데 석궁이 안 나오는 거야. 그래서 열받았지. 석궁이 언제쯤 나오려나 해서. 자, 이제 한번, 아, 맞다. 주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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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랑색 주사기가 주사 파랑색 풀잎이 없어. 어이쿠. <laughs> 잠깐만. 긴급 탈출. 오, 짱 좋다 이거. 오, 데미지도 세. 괜찮은데? 멋진데? 경보기는 개별적으로 작동합니다. <coughs> 일단은 주사기 없어도 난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바르샤코트. 바르샤코트 성 공략. 아니, 플레이를 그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보니까 오른쪽에 올라갈 수 있는 밧줄이 있어요. 여기 일단은 몰래 한번 살금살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적들이 있나 없나 살피고. 올라가자마자 걸려서 죽는 거 아니겠지? 으차. 일단 많아. 뭐가 많아. 자, 여기서 하나 남은 주사기를 팔에 꼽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저쪽 건너편에 저격수가 한 마리 있네요. 저 위에도 저격수가 있고. 일단 숨기 좋은 곳에서 저 위에 서 있는 저격수를 한번. 안 들켰지? 좋아. 왜? 숨었는데! 걸렸어. 아니, 나 숨었는데? 쉣. 역시 성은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이걸로 안 되는구나. 여기가 낫겠다, 그래도. 아야, 아야, 아야. 야, 이거 상대가 안 되는데? 야, 저 어디서 나 쏘는 거야? 위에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딘데, 어딘데? 잠깐만.
오케이. 지붕에 있으니까 아무도 날. 오, 좋았어. 아야, 아야. 아, 뭐 여기는 막 성이라서. 야, 왜 나한테 그러냐? 성이라서 그런지 막 헬기도 지원하고 난리가 났네. 어딘데, 어딘데? 저 멍멍이 잡아야겠다. 멍멍이 잡고. 아! 저 헬기 저거. 한 번 안 죽어. 오, 예. 으차. 난 성벽 위에 암살자다. 다 잡았나? 저기 뭐야. 저격수 한 명 있는데? 그리고 나온나? 요 아래쪽에 있나 보다. 하! 다 잡았어. 아니야, 저기 한 마리 더 있네. 들어와, 들어와. 석궁으로 잡아주마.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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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예. 아, 뭐 요새 점령 뭐 혼자서도 할만하네. 뭐 이렇게 어렵지가 않네. 나 이렇게 큰 건 처음 해보네, 이거. 500 XP. 이 구역에서 해방된 전초기지는 더 이상 드플레르 군대의 공격을 받지 않습니다. 아, 이제 전초기지에서 이따금 일어나던 그 미션? 갑자기 일어나는 미션이라고 하죠. 그 전초기지를 구하라. 갑자기 이제 왕당파, 왕실군이 갑자기 와서 그 제가 점령한 전초기지를 습격하는 일이 그럼 없어지게 되겠네요. 그럼 남부에 내가 점령한 전초기지는 이제 안전해지는 거네. 여기 뭐 마약도 있고 막 여기는 뭐 성이다 보니까 뭔가 좀 다르네요. 좋아, 좋아. 근데 난이도가 막 그렇게 어렵지 않네요. 아, 근데 그럼 화염 화살을 못 쏘네. 저런 건 다 그냥 화염병으로 없애야 되는구나. 좋아, 좋아. 네, 이제 스킬 5개나 모았네. 아, 그 다음 건 아모랭글러 해야겠구나. 자꾸 까먹네.
자, 어쨌든 이렇게 성을 점령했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주변에 있는 저 오브젝트들을 좀 싹쓸이 한번 하러 가야겠습니다. 성이라고 해서 뭐 별다를 건 없네. 뭐 딱히 다른 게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모양이 성 모양? 성 모양으로 바뀐 듯 전초기지인데. 어프, 어프. 아, 뭐야. 잠깐만. 뭐가 날 치는데? 여기서 그거 써봐야겠다. 안되네. 제가 너무 너무 빨리 잠수했다. <laughs> 저기 저 멀리 있는데 너무 빨리 잠수했어. 아야. 되게 깊은 데 있어. 그리고 호이. 마스크 제거. 그 다음은 저 위쪽에 있네. 숨 막혀. 여기 온 김에 파랑색 잎이나 좀 채취. 뭐야. 야야야야. 아니, 사람이 <laughs> 헤엄쳐 지나가는데 그 위로 보트를 타고 지나가면 어떡해. 안 그러냐, 곰? 석궁 개 좋네? 이거 있으면 사냥 개 쉬웠겠는데? 아, 완전 사기네? 곰이 내 방에 죽어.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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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개사기인데? 석궁 완전 사냥용인데? 근데 어떡하나. 나 사냥 다 해버렸는데. 아, 나중에 키라트 패션위크 그거 할 때 훨씬 도움이 많이 되겠다. 일단 이거 갖고 있자. 곰이 뭐, 오, 어이구야. 야, 둘이 막 싸운다. 야, 야, 야. 야, 둘 2대1로 오, 이겼어. 잡았어. 약해져 있군. 하하. 근데 곰이 무섭긴 무섭다. 서로 싸운다고 체력이 닳진 않는구나. 호랑이 싸움 구경한 뒤로 재밌는 구경 하나 했네. 뭐야, 뭐야. 옆에 또 왜?
쟤는 몇 번이야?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약하구나, 이게. <laughs> 열하나, 열하나, 열하나. 썩 그렇게 유쾌한 수치는 아니네. 아, 이제 그 회복 주사기도 없네. 사리면서 다녀야겠다. 멀리서 싸우다 보니까 1번 총이 거의 쓸모가 없네. 찍. 그리고 그 다음에 저 밑에 저거는 쉽게 가져올 수 있겠다. 오, 야, 이 자동차는 조금 멋있다. 저 사람한테 뭐 이거 좀 사야겠다.
Hello, hello.
잠깐. 어휴, 다행이다. 애들이 보이자마자 바로 나 총알 살 때까지만 기다려. 이렇게 해도 되겠지? 나 총알 살 때까지만 딱 기다려. 애들이 되게 착해 기다려주고.
Many thanks.
오오오.
This is crazy. I'm getting out of here.
경주형 자동차 타고 가야지. 오, 되게 멋있다. 어머, 저돌적이요. 오, 심지어 빨라. 어휴, 도망쳐. 됐다. <laughs> 찍. 선전 포스터 제거. 됐어, 좋아. 파랑색 잎이 밑에 있으니까 좀 따고, 그 다음으로는 저기 뭐야, 롱기누스 미션을 하러 가야겠네요. 파랑색 잎 몇 개만 따고 롱기누스 미션 저기 있으니까 저기로 가는 중에 하면 되겠지. 코끼리는 석궁으로 절대 못 잡겠다. 곰이 5방 대 코끼리는 한 30방. 어? 저것은? 야야, 호랑이 만나니까 갑자기 왜 멈추냐.
야씨, 빨리 죽어 임마. 석궁으로 잡는 거는 깔끔하게 스킨 그게 안 되나? 두 개? 석궁은 하나인가? 두 개 맞구나. 역시 석궁도 화살로 쳐주네. 좋네. 그래, 좋네. 석궁도 화살로 쳐주고. 흡. 뭐야 이거? 양식장인가? 이 정도 땄으면 많이 했겠지? 잎을 한 이 정도 땄으면 6개? 6개면 많은 거지 뭐, 이 정도면. 그래, 조금만 더 따갈까? 여기 2개나 더 있으니까. 그렇죠. 이제 롱기누스 미션 할 차례가 끝났네요. 이제 한껏 충전해서 롱기누스 미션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자, 다음 방송은 롱기누스 미션 편부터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